안녕하세요. 양평은 지금 하영입니다. 유월 오일은 환경의 날입니다. 양평군은 환경의 날을 맞아 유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일주일 동안 환경교육주간을 지정하고 환경 관련 활동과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어떤 활동이 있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지난 일일에는 특별대책지역 수질보전정책협의회와 강상면 남한강 일대에서 깨끗한 남한강 가꾸기 환경정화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정화활동은 장마로 인해 오염물질이 하천으로 유입되는 것을 사전 방지하기 위해 남한강 하천 일대에 쌓여있는 쓰레기를 수거했는데요. 무더운 날씨에도 깨끗한 양평을 만들기 위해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 일에는 양평의 아름다운 환경을 보존하고 감시하는 환경지킴이로 활약할 명예환경감시원 이백구십팔 명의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명예환경감시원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이 년 동안 활동하게 되며 해당 지역에서 환경오염행위 예방, 감시, 신고, 환경보전에 대한 지역주민 홍보와 계도, 지역 환경 문제와 군 환경정책에 대한 여론 수렴 건의 등 자연 환경보전을 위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지난 삼 일에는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환경의 날 기념행사, 어린이 전우치 지구의 불을 끄다 행사와 탄소중립 실천마당이 개최됐는데요. 환경교육주간이 국민의 환경보전 의지를 높이고 환경교육을 활성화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길 바라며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에 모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평군에서는 아이스팩을 재활용하여 필요한 소상공인에게 제공하는 아이스팩 순환 사업을 실시합니다. 전용 수거함은 관내 아파트 재활용 배출 장소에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재사용이 가능한 아이스팩은 버리지 마시고 전용 수거함에 분리배출하여 환경보호에 앞장서 보시면 어떨까요? 양평은 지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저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